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입니다. 자, 포스코그룹이 이제 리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아르헨티나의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자, 37,000 돌파한 이후에 횡보하면서 쉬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뭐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또 이제 고점 부근을 두들겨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상대적으로 약했던 나스닥도 이제 정신 차리고 올라가기 시작한다 말씀드렸죠. 나스닥도 14,000 넘어가면서부터는 제 궤도에 올라와서 지금 15,000포인트 두들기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증시는 이제 금리 인상은 끝났다. 그리고 내년에 금리 인하 시기도 생각보다 좀 빨라질 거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에도 이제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가운데 뭐 조금 비둘기파적인 의견은 1분기 얘기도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1분기는 아직까지는 조금 이르지 않느냐라는 뭐 얘기도 있고, 그리고 경제 상황을 좀 지켜보자라는 얘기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중요하죠. 미국은 저렇게 잘 가는데 우리나라는 그동안 못 갔다. 그래서 2500 돌파하면서부터가 우리나라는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자리를 찾아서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 2600 왔다고 해서 만족할 만한 거 아니죠. 이거 출발에 불과합니다. 미증시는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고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를 향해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러면은 뭐 일단은 3000포인트 이상은 가고 나서 생각을 해야지, 3000포인트 아래서는 뭐 좀 올랐다라는 얘기하기가 민망해요. 일단 3000을 넘어가야 그래도 1차 상승이라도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최근에 올라온 건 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오른 게 아니고요. 과도하게 밀려있던 이런 낙폭을 해소하는 과정 정도지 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지금까지 올라왔느냐? 물론 여기서부터 치면 올라온 건 맞죠. 그런데 좀 너무 과하게 밀려있던 부분이 해소가 된 것 정도지 올라온 건 사실 아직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배당락 이후에 우리가 움직임을 봐야 된다. 그리고 괜찮을 거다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양호한 움직임 보였고요. 최근에 수급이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외국인들 여전히 선물을 계속 쌓고 있습니다. 주식도 사고 선물도 쌓고 있는데 요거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자, 이 12월 만기일 이후에 이제 우리가 뭐 2주 됐는데 벌써 매수 35,000계약 넘어가고 있죠. 이거 3, 4만 계약 넘어가면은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 강세장 수급입니다 말씀드리죠. 여기에 이제 뭐 콜옵션까지 매수하면 뭐 더할 나위 없는데 아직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선물 쪽에서 이미 강세장 수급을 만들었다라는 거. 그리고 주식은 작년부터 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식은 그리고 외국인들이 작년 9월 4분기부터 해가지고 지금 16조 원이 넘는 금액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11조 원도 위태위태했었죠. 최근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런데 5조 원 이상, 거의 5조 5천억 가까이를 다시 한번 매수해서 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돼요. 외국인들이 선연물을 다 담고 있다. 이 친구들이 절대 우리나라 와서 손해볼 짓 안 하겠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대세상승 초입 정도, 뭐 엄청난 대세상승까지는 아니어도 초입 정도의 역할 정도는 충분히 하지 않겠느냐라는 정도의 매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장기적으로 외국인들은 보기 때문에 이거를 단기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조금의 인내심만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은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시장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수급 동향만 봐도 큰 틀은 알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나라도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약했었다. 코스닥의 시총상위 종목에 이 2차전지주가 너무 많았는데 2차전지주가 한 번쯤은 쉬어갈 타이밍이기 때문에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내년 되면은 이제 시총상위 종목들이 대거 이탈을 합니다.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처럼 이제 합병 이슈로 해서 없어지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포스코DX, 엘앤에프, 뭐 HLB 등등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는 종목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 시가총액 상위에 2차전지주가 크게 줄어들고 바이오도 꽤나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누가 메꾸느냐? 기본적으로 반도체주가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반도체주가 시총 상위 쪽에 어느 정도 포진이 되고 로봇 관련주가 좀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요런 정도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그 바이오주가 좀 없어진 대신에 이런 쪽 돼 있죠. 의료기기 관련주나 아니면은 의료 AI 관련주 이런 쪽도 좀 올라올 수 있고, 그리고 엔터 콘텐츠 게임, 이 엔터 콘텐츠 쪽이 좀 올라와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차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좀 짜임새 있는 코스닥 시총 상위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 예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코스닥도 다시 한번 또 치고 달릴 수 있는, 너무 2차 전지에 의존하지 않는, 뭐 시가총액 5위 종목 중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빼놓고는 다 2차 전지 관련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의존도를 좀 해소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코스닥도 내년엔 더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840 돌파하는 게 출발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막 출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은 뭐 빠르면 1월, 뭐 늦어도 1분기 정도에는 뭐 1000포인트 정도는 건드리거나 지나가는 과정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그 이상으로 뻗어나갈 거니까 결국에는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지수의 퍼센트로 치면은 더 큰 수익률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늦게 출발했지만 결국엔 더 높이 올라갈 거다. 변동성이 강할 거다라는 것 정도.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하이닉스는 여전히 14만원 구간에 유지되어 있고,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이제 77,500원 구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양봉을 세워준 거 아주 좋은 그림이에요. 그래서 뭐 완벽하게 돌파해냈다기보다는 77,500원 구간을 이제 돌파 시도한 정도인데, 제가 삼성전자 한 8만원 구간 정도는, 언저리 정도는 이거 돌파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년까지 본다라고 하면 내년 상반기까지만 봐도 사실 삼성전자가 10만 전자까지는 몰라도 기존에 8, 9층에 물려 있으신 분들 빠져나올 정도는 다 해주지 않겠느냐 정도로 생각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하이닉스 말고 삼성전자도 같이 사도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제자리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잘 생각하시면 돼요. HBM 관련된 이슈, 이거는 미래 성장 동력을 땡겨오는 건데, D램 가격, 낸드 가격 같은 경우가 반등 나온다라고 하면 이건 본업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장성을 추가로 갖췄고 본업이 다시 잘 되기 시작한다. 그럼 자연스럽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좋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배당락 이후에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이 6만원 회복 시도하고 있죠. 좋습니다. 한미반도체 6만원 회복하면 이제 다시 또 움직이는 거예요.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휴식을 취했는데 그래도 한 3달 쉬었으면은 푹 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운 모아서 다시 움직이는 이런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삼성전자 저렇게 움직이니까 하나마이크론도 움직일 수 있다. 요거 3만원 회복되면 다시 한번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체크하시고요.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종목이 오늘 또 좋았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공정 쪽이 좀 더 오늘은 출발부터는 강하지 않았나 싶은데, 주성엔지니어링 바닥에서 이제 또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아래로 내려가지 않겠다라는 강렬한 의지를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조금 더 실렸으면 좋았을 텐데, 예, 뭐 그렇다라고 하면 연속적인 양봉이나 여기서 뭐 하루 이틀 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양봉 세워주면서 이제 돌파해 나가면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주성엔지니어링, 뭐 유진테크 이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최근에 좀 쉬고 있다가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오기 시작한다라는 거. 그럼 유진테크도 아, 4만원 전후 구간이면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구나라는 거 여러분 아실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도 40,550원이면은 괜찮은 가격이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뭐 KC텍이라던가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이제 이슈가 되었던 이런 종목들 쉬고 있다가 다시 한번 고점 두들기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도 좀 오래 쉬었죠. 이 종목이 지금 7월 여름부터 해가지고 꽤 쉬었단 말이에요. 올라오기는 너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3만원대를 이제 회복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좋아질 수 있는 구간인데, 지금 뭐 신호 정도는 보내고 있어요. 나도 넘어가고 싶은데 눈치 보고 있어라고 신호 정도는 보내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ISC 같은 경우도 이제 SKC 피인수되면서 이제 좋은 모습 보였었는데 지금 9만원 아래서 계속 헤매이고 있죠. 얘는 9만원을 회복해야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솔브레인홀딩스 계속 전통적인 HBM 관련주들 다시 한번 싹 훑어드리고 있는데, 솔브레인홀딩스는 최근에도 계속 추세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요렇게 이 추세 과정 가운데서도 좀 아래쪽에 내려와 있을 때 이런 구간에서는 또 관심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PSK홀딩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최근에 좋았다가 이제 여름부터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횡보 열심히 하고 있죠. 그래서 25,000원 아래쪽에서는 그래도 계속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런 구간 잘 체크하시고, 3만원 못 넘어가고 있는데 3만원 넘어가면 또 다시 한번 추세 만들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살아있는 종목들 매매하시는 것도 좋고, 제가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 너무 많이 신 종목들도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게 대표적이죠. 제가 이거 만원 초반대 너무 좋다, 이거 12,500원 아래면은 이건 무혈입성 아닌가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벌써 17,000원대까지 와 있습니다. 17,500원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기존에도 계속 의미를 갖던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17,500원 돌파해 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포스코 엠텍입니다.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포스코 그룹에서 이제 리튬 관련 사업 얘기하면은 가장 좋은 기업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저는 안정성으로 따지면 포스코 퓨처엠이고, 그리고 이제 주가의 탄력성, 변동성으로 따지면 포스코 엠텍이 아닌가 싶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포스코 엠텍 자체에서도 이제 뭐 자원개발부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연관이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올해 너무 많이 올라온 다음에 충분히 휴식을 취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28,000원 회복되는 이 구간이 아주 나이스하다. 거래대금 터졌죠. 포스코 그룹에서 내년 1월에 이제 최정우 회장이 아르헨티나를 방문한다라고 해요. 이 아르헨티나의 리튬 호수를 갖고 있어서 이게 굉장히 뭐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방문만 하는 게 아니라 리튬 사업 현황 지금 어떻게 돌아가나, 최근에 리튬 가격 너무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쓱 살피면서 이 가격이 떨어졌을 때 추가 투자를 할까에 대해서 검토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IRA를 뭐 잘 피해갈 수 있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추가적인 투자를 해서 자체적으로 확보를 하면은 가장 좋은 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고, 자원 개발하면 포스코 그룹 중에서는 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꼭 봐야 되죠. 그래서 과거 뭐 대우 인터내셔널을 포스코 그룹이 인수해서 포스코 디오로 들고 있다, 뭐 사명을 계속 변경했죠. 그래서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인데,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제 자원 개발 쪽으로는 뭐 가장 워낙 뭐 전통적으로 뛰어난 기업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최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올라오는데 이건 65,000원을 넘어가줘야 하는데 오늘 못 넘어간 건 조금 아쉽지만, 오히려 윗꼬리 달고 이렇게 밀렸는데 거래대금은 터져 있죠. 그러면 만약에 이거 이렇게 쉬는 구간 나온다라고 하면은 계속 모아가셔도 되지 않나 싶어요. 65,000원 돌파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도 뭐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거죠. 딱 보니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비슷하네요. 50만원 돌파는 못했지만 거래대금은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고, 워낙 대형주다 보니까 이렇게 삐죽 올라오지는 못했는데 조금 키워나가고 있고, 그리고 신흥 구간 나오면 50만원 돌파 기대감 갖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가장 안정적입니다 말씀드렸는데, 리튬 하면은 당연히 양극재랑 연결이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현재 1위가 에코프로비엠이 양극재 1위 기업인데, 포스코 퓨처엠이 지금 엄청난 투자를 계속 단행하고 뭐 합작법인 세우고 하다 보니까 한 2025년부터는 언제 우리가 1위를 차지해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하죠. 그리고 음극재도 1위고, 그러면 음극재, 양극재 모두 1위가 될 수 있는 해가 2025년부터 언제든 1위로 올라설 수 있다라는 자신감 내비치고 있죠. 이번에 만약에 정말로 1월에 뭐 투자하는 부분을 추가적으로 검토한다라고 하면은 가능성은 더 빨라지지 않나 싶습니다. 체크하시고요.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오늘 그래서 같이 좀 움직였습니다. 워낙 이제 올해 못난이 종목 에코프로 그룹주 막 날아갈 때 엘앤에프가 과거에 NCA의 강자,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의 강자는 에코프로 BM이고 NCN 니켈 코발트 망간의 강자는 엘앤에프입니다 말씀드렸는데, 양쪽 다 뭐 지금은 다 하이니켈 쪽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지금 어디 강자냐 의미가 없어요. 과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그룹주에 비해서 좀 많이 소외를 받았어요. 물론 실적이 안 좋게 나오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고, 그래서 올해 실적이 조금 실망스럽다 보니까 보시면은 실적이 작년에 비해서 확 줄어들죠. 외형 성장은 했는데 뭐 영업 이익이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서 우리는 저평가 구간 해소하고자 코스피로 간다라고 해서 이제 넘어가죠. 그래서 20만원 아래쪽에 있는데 요거 20만원 넘어가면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 한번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고, 포스코DX 같은 경우도 최근에 그래서 좀 좋은 모습 보였죠. 6만원까지 넘어 7만원대까지 올라와 있는데 7만원만 유지해주면 조금 더 들고 가는데, 이게 워낙 좀 최근에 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더 모험해서 계속 끌고 갈 거냐에 대해서는 저는 뭐 그렇게 썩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과거에 쌀 때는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거 11,500원 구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요 구간에서 쉬고 있는데 이 구간 좋은 구간입니다 말씀드렸고, 많이 올라왔잖아요. 지금 11,500원부터 해서 거의 뭐 8만원 수준까지 올라왔는데, 욕심을 너무 부리기보다는 이제 지금 구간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좀 낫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마지막 그 불꽃놀이가 아닐까 싶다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제가 틀리고 더 많이 가면 좋겠습니다. 저도 보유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리스크는 항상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거의 뭐 이제 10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그 정도는 여러분도 생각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수산화 리튬 쪽으로 해서 계속 각광을 받다가 리튬 가격이 떨어지니까 주가도 이렇게 쉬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쉬고 있는데 최근에 양봉을 하나 세워주면서 거래대금은 한번 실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호시탐탐 요 18,000원 구간 넘어갈 구간만 보이고 있는데 잘 노리고 있다 보니까 여기 넘어가면 한번 추세 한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주들도 이제 바닥 정도는 잡아서 추세를 돌린 건 아니지만 바닥 정도는 잡아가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추세를 돌린다라고 하면 또 연초에는 뭐 매년 뭐 정부에서 뭐 10가지 계획을 발표하는데 여기에 뭐 항상 들어가는 게 뭐 테크 관련 쪽, 이제 미래기술 쪽, 그리고 이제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얼만큼 세부 사항이 나오느냐 이런 건데, 이런 정도는 보통은 들어가죠. 그래서 바이오를 1월의 테마다라고 부르는 시절도 있었고, 테크랑 바이오는 이제 CES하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항상 나오는 데다가 이제는 이제 기후 때문에 친환경 쪽이 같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연초에는 보통 많이 움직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바닥을 좀 이제 탈출해서 한 번에 추세 정도는 만들 수 있나, 요거 좀 관심권에 놓고 볼만할 것 같아요. 최근에 정책 관련된 부분도 자꾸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바이오 얘기했으니까 바이오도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그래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1월 8일부터 11일까지인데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이제 기대감 갖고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알테오젠 같은 이제 전통 있고 이제 항상 뭐 이제 얘기는 꾸준하게 이제 얘기 나오는 기술력 좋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진작에 8만 원 넘어가고 고공행진 펼치고 있는 거고, 이제 10만 원 넘보고 있죠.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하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 만들고 있고, 종근당 같은 경우도 오늘 뭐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서 다들 이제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자, 2조 원 넘는 라이선스 아웃을 체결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6만 원 위쪽에서 또 잘 유지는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가 이제 슬슬 한번 얘기가 나올 때가 됐는데, VA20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볼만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워낙 지금 뭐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임상 진행하면서 관리를 잘못했다라는 것도 뭐 이제 어느 정도는 우리가 그만큼 이제 임상 진행 능력에 있어서 이제 좀 뭐 관리나 이런 부분 경험이 좀 부족하다 정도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딛고 이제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아니겠느냐 할 때 뭐 헬릭스미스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고, HLB는 뭐 이미 많이 올라가고 있죠. 예. 물론 여기가 뭐 끝이 아니라 저는 시작이라고 보고 있긴 하지만 임상 이 FDA에서 승인을 받았을 경우겠죠. 그러면 시작이라고 보고는 있지만 바닥권에서 비해서는 이제 뭐 조금만 더 가면 이제 2배 되는 구간이니까 적게 올라온 건 아닙니다. 확실히 많이 오른 건 맞습니다. 근데 FDA 승인 받으면은 더 좋은 모습 보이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뭐 대신 아직 한 5개월 남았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만 체크하면서 꾸준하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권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 그러면은 카티 치료제, 그리고 최근에 유전자가위랑 이제 같이 해서 난치암 쪽 치료제 쪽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앱클론이 아무것도 안 움직였습니다. 바닥에서 수급이 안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수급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거래대금이 더 터져주긴 해야 되는데 오늘 12,500원 돌파 시도하면서 양호한 모습 보였다라는 거, 앱클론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겠죠. 그러면 이제 바닥권에서 돌리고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의료 AI 쪽, 이제 엔비디아도 의료 AI 쪽으로 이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쪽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닛이 이제 바닥 구간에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고, 어제도 말씀드렸죠. 의료 AI 쪽 봐야 된다. 뷰노 같은 경우 이제 뭐 루닛처럼 아예 뭐 바닥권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최근에 좀 올라오고 있었다 보니까 여기 45,000원 아래 구간에서 잘 유지해주고 있다. 언제 돌파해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거. 그리고 딥노이드가 바닥에서 이제 한번 치고 올라왔죠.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이 조금 아쉬워요. 좀 거래대금을 조금 더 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양봉 정도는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 그럼 여기 거래대금만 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 뭐 JLK, 뭐 신테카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쉬는 구간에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국거래소가 이제 4월 하순까지 조각투자시장 개설을 준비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좀 쉬고 있었는데 많이 올라왔으니까 쉰 거예요. 4,000원부터 해서 14,000원까지 3배 이상 올라왔는데, 3배 반이 올라왔는데, 예, 충분히 쉴만하죠. 그래서 요렇게 쉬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쉬고 있잖아요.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10,000원 구간에서는 그래도 좀 지력 테스트 받으려고 하는데, 만약에 요 위쪽 넘어가면서 이제 12,000원까지 회복된다라고 이거 다시 한번 움직이는 거고요. 아니면 적어도 요거 상단 정도까지라도 움직여 11,500원 정도까지라도 기술적 반등 정도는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본다, 한 10% 정도 본다라고 해도 뭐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아 SM 요런 종목들 이제 관심 갖고 좀 볼만하지 않느냐라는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옥션이나 뭐 K옥션 같은 경우도 기본이죠. 이쪽도 한번 딱 치고 올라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슬슬 이제 한번 움직일 타이밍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옥션, K옥션 같은 경우도 이제 휴식 구간에서 잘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K옥션도 뭐 6,000원 정도는 좀 지켜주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이제 확인은 필요하겠죠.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것만 확인되면 뭐 다시 한번 반등 정도는 뭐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는 거는 어렵지 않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서울의 봄이 1000만 관객을 달성을 했죠. 그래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북미 흥행까지 좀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콘텐트리 중앙이 다시 한번 또 각광받을 수 있지 않나. 지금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거 내년에 한번 여러분들 다크호스로 좀 볼만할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전에도 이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 서열 정리 필요합니다 말씀드리면서 엔터 콘텐츠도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콘텐츠 그리고 엔터주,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올해는 너무 힘들게 쉬고 있었지만 뭐 메타버스 관련된 그리고 게임 관련된 이런 쪽이 같이 한번 싹 같이 동시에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또 내년에 금리 인하 얘기 나오고 하면 성장주들 또 움직일 수 있겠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런 쪽이 한번 다크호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보면서 들어가면 되는데, 콘텐트리 중앙은 또 개별 이슈로 이제 자회사 SLL 중앙 IPO 관련된 얘기도 계속 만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급하게 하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좀 여유 있게 뭐 내년 말에서 내후년 정도 얘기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하면 중장기적인 이슈, 그리고 주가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이게 8만 원 넘어갔던 종목이라고 하면 안 믿으시겠죠? 지금 15,000원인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오히려 급하게 상장시키는 것보다는 내년 초부터 해서 이제 주가를 일부 회복시켜 놓은 다음에 상장 이슈를 만들면 좀 더 좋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콘텐트리 중앙이나 아니면 노량도 벌써 230만 넘었어요. 그래서 대성창투 같은 경우가 최근에 한번 급등했다가 쉬고 있죠. 그래서 요 2,000원 아래 구간에서 괜찮은 가격권까지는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수급 들어온 날 다시 한번 뭐 들어가 봄직하다. 기술적 반등으로 해서 뭐 2,200원 정도까지만 올라온다고 해도 지금 구간부터 해서 한 15% 정도는 먹거리가 생기고, 만약에 이걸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아주 뭐 나이스한 결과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적어도 기술적 반등 처음에는 이제 소박하게 들어가서 상황을 보면서 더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콘텐츠 관련 쪽이나 이런 쪽도 한번 볼만하다. 그리고 창투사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 쪽이 확정되고 이제 성장주 쪽 이제 투자가 확정되고 하다 보면은 이런 창투사 쪽은 좋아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예. 올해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가 이제 하락한 거는 그게 거의 우리나라로 치면 창투사 역할을 하고 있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히려 이제 내년 돼서 이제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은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다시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서도 창투사는 내년에 한번 볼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연초부터 볼 필요까지는 없다고 해도 적절한 타이밍에 주도주도 한번 쓱 돌고 순환매 한번 쓱 돌면은 창투사 쪽도 한번 순환매 돌면서 뭐 IPO 시장도 얘기 나오고 그리고 투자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정도는 기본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놓고 가시면은 내년에 이제 좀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시기가 오면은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요. 그냥 기본 지식 정도만 채워놓고 가시면은 연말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제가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는데 목이 나쁘지는 않은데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잠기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셔도 잘 들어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요. 저도 이제 뭐 따뜻한 물도 많이 마시고 차도 많이 마시고 하면서 관리 잘 할 테니까요. 계속 사랑해 주시고 내년에도 저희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